안녕하세요, 공간부장입니다. 속성의 전당 14단계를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선고자이기 때문에 감안하고 봐주셨으면 합니다. 자, 공짜 루비 얻는 날이죠. 자, 즐겁습니다. 공짜 루비가 또 생기는 이런 즐거운 시간. 자, 이런 시간이 계속됐으면 좋겠네요. 자, 좋습니다. 자, 하오마루 연무 뭉치겠죠? 자, 요 뭉치는 거 잘 이용하면 좋습니다. 모르시는 분들은 한번 써보셨으면 합니다. 자, 안 죽었겠죠? 자, 좋습니다. 자, 이제 보스전. 자, 등장신은 다 봐줘야 되죠? 국룰입니다. 자, 좋습니다. 하오마루 연무. 자, 어딜 가니? 자, 좋습니다. 자, 스킬 한 번 더 또 쓰고요. 자, 좋습니다. 하오마루 연무. 자, 디라 많이 들어가라. 자, 선수 교체. 자, 좋습니다. 결판을 내자고. 자, 스킬 한 타이밍 쓰고요. 자, 선수 교체. 자, 쉬권. 자, 기폭. 좋습니다. 자, 무식. 자, 원투, 장풍. 자, 선수 교체. 자, 좋습니다. 하오마루 연무. 아, 안 죽네요. 이젠 잘 안 죽습니다. 자, 스킬 또 쓰고요. 좋습니다. 봉신참. 자, 이렇게 해서 클리어 했네요. 다음 스테이지 영상으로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공간부장입니다. 속성의 전당 15단계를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느낌표가 다 뜨는군요. 그래도 클리어할 수 있을 거라고 믿고 또 믿습니다. 자, 그럼 시작을 해보죠. 자, 이제 선수 교체를 통해서 연속적인 딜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1, 2, 장풍 좋습니다. 자, 선수 교체. 자, 쓸 수 있는 거 다 써야죠. 자, 뚝뚝딱딱 뚝뚝딱딱. 자, 빨리. 자, 하오마리오무 좋습니다. 자, 다 죽었나요? 안 죽네요. 자, 선수 교체. 자, 좋습니다. 맥스 초필. 자, 요번엔 죽었겠죠. 자, 안 죽었네요. 자, 큐로 바꾸고요. 1, 2. 좋습니다. 자, 이제 보스전이군요. 자, 1, 2, 장풍. 자, 기폭, 오. 자, 기폭하고요. 좋습니다. 자, 시권. 시권. 좋습니다. 자, 딜이 많이 들어갔기에. 아, 많이 안 들어가네요. 자, 무식. 좋습니다. 자, 선수 교체를 통해서 딜을 넣어야 돼 봐야죠. 자, 기폭하고요. 좋습니다. 하오마리오무. 아우, 하오마루 좋네요. 자, 스킬 쓰고요. 자, 좋습니다. 봉신참. 자, 선수 교체. 자, 좋습니다. 무식. 자, 선수 교체. 자, 기폭하고요. 좋습니다. 자, 죽어버리려. 자, 결판을 내자고. 좋습니다. 자, 좋습니다. 울렁거리네까지. 자, 선수 교체. 자, 좋습니다. 하오마루염무. 자, 선수 교체를 통해서 연속적으로 딜을 넣으면 되겠죠.
자, 하우마루 1번 스킬이 좋은 게 면역이 있어서 그건 하나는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좋습니다. 봉신창. 자, 스킬도 또 순서대로 넣으면 되겠죠? 자, 좋습니다. 자, 하우마루 연무. 자, 이렇게 하면 클리어가 되겠죠. 죽어버리렴. 자, 다음 스테이지 영상으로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공간부장입니다. 속성의 전당 16단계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느낌표가 뜨는군요. 자, 그럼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좀 집중을 해야 되겠네요. 제가 손고자이기 때문에 감안하고 봐주셨으면 합니다. 여러분들은 당연히 저보다 더 낮은 스펙으로 클리어 가능하십니다. 자, 좋습니다. 자, 봉신창. 좋습니다. 야, 피가 이제 잘 안 다네요. 자, 장풍 멱살잡기. 자, 1, 2. 자, 도망가야죠. 굴러야죠, 굴러야죠, 굴러야죠. 자, 좋습니다. 1번, 자, 2번. 다행이네요. 자, 결판을 내자고. 자, 안 죽었니? 자, 선수 교체를 통해서 연속적인 딜을 넣어야죠. 좋습니다. 보스전이네요. 자, 잠시 소란이 있었습니다. 자, 1번, 자, 2번, 자, 3번. 좋습니다. 하우마루 연무. 자, 또 1번, 자, 2번, 자, 3번, 자, 봉신창. 자, 선수 교체. 자, 결판을 내자고. 좋습니다. 들어가겠죠? 자, 선수 교체를 통해서 맥스조피를 최대한 많이 넣을 수 있는 방향 쪽으로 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무식. 자, 하우마루 연무. 좋습니다. 자, 1번, 자, 2번, 자, 3번, 봉신창. 자, 넣을 수 있는 건 다 넣어야죠. 자, 막스 조필.
자, 1번, 자, 2번, 자, 3번 좋습니다. 좋습니다. 무시까지. 자, 좋습니다. 자, 하오마루 연무. 야, 근데 진짜 피가 안 달긴 안 다네요. 자, 1번 아직 3칸이나 남았습니다. 봉신참. 자, 1번. 자, 1번, 자, 2번, 자, 3번. 자, 기폭하고요. 1번, 2번. 자, 막스 초필. 자, 스킬들 한번 써서 기를 채워줘야 되겠죠? 좋습니다. 자, 기폭하고요. 자, 막스 초필. 자, 하오마루 연무. 자, 1번, 자, 2번. 자, 기차죠? 봉신참. 자, 그래도 면역이 있어서 다행입니다. 자, 결판을 내자고. 아, 이 큐를 꺼내야 되는데 무섭네요. 큐가 면역이 없죠. 그래서 좀 꺼내기가 무섭긴 합니다. 자, 좋습니다. 무식. 자, 1, 2, 장풍. 자, 1, 2. 자, 선수 교체. 자, 좋습니다. 자, 봉신차. 멋진 마무리. 야, 안 죽네요? 죽네요. 다행이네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클리어했습니다. 다음 스테이지 영상으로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